폴아웃 포를 켜고 새 게임을 시작하면 영상이 흐른 뒤 캐릭터를 어떻게 꾸밀 건지를 선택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것을 우리는 커스터마이징이라고 하죠. 쉽게 말해 캐릭터를 내 맘에 들게 조절한다는 뜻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조절기 등을 통해 캐릭터를 만들어 볼 수 있지만 어느 부분을 어떻게 수정해야 하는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얼굴 부위를 눌러서 수정한다는 것이 생각보다 불편한 점들이 있기 때문에 더 나은 커스터마이징을 위해 룩스메뉴라는 모드를 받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우선 mod Organizer를 열고 지구본을 클릭하여 넥서스로 들어가서 검색창에 룩스메뉴라고 적어준 뒤 엔터를 치지 말고 기다리고 있으면 가장 처음에 룩스메뉴라는 모드가 나오게 됩니다. 그 부분을 클릭하여 들어가 보면 우선 사전 모드부터 확인해야겠죠? 에프포 에스이만 사전 모드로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에프포 에스이를 설치한 상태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바로 받으면 됩니다. Files 탭으로 갑시다. 메인 파일이 두 개 있는데 밑에 있는 것은 화면 비율이 와일드일 때 받는 것이기 때문에 위에 거 하나만 받아주시면 됩니다. Mod Manager 다운로드를 누르고 슬로우 다운로드를 눌러 다운로드가 시작되면 Organizer로 돌아옵니다. 오른쪽 플러그인 창에서 상단에 있는 다운로드 탭을 눌러 다운로드 상태를 확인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었다면 더블클릭. 설치창이 뜨면 수동 설치를 눌러보고 하단에 안전하게 녹색 글씨로 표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한 뒤에 설치를 합니다. 이름은 보기 편하게 바꿔주고 룩스메뉴에 한글 패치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베데스다 네버체인지 카페로 갑니다. 왼쪽의 리스트 중 하단 측에 폴아웃 포 모드 소개란에 에프오포 모드 번역 카테고리를 찾아서 클릭을 해줍니다. 클릭하면 나오는 창의 검색창에 룩스메뉴를 검색해주면 룩스메뉴의 성형의 확장 모드라는 게시글이 보이는군요. 열고 들어가 보니 모드 버전에 버전과 상관없이 사용 가능이라고 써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꿀! 첨부 파일을 다운받아주고 다운된 압축 파일의 이름을 설치된 모드의 왼쪽 리스트에 적어준 이름과 완전히 같도록 바꿔준 뒤 Organizer 상단바 중 두 번째 버튼을 클릭하여 압축 파일을 선택해줍니다. 역시 수동 설치를 눌러 녹색 글씨가 뜨는 것을 확인한 뒤에 설치하면 덮어쓸 거냐는 질문창이 나오게 되는데 이것이 안 나오고 바로 설치가 되어버린다면 잘못 설치한 것입니다. 즉 룩스메뉴의 모드와 한글 패치의 이름이 서로 다르다는 뜻이겠죠. 덮어쓰기 창이 나오면 덮어쓰기를 선택해서 합쳐주면 됩니다. 자, 이제 룻을 열어 한번 돌려주고 반드시 실행창에 에프 포 에스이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한 뒤에 게임을 켜줍니다. 새 게임을 시작해보니 캐릭터 조절하는 창에서 오른쪽에 커마하기 편하게 선택 리스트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기능들이 추가되었으니 한 번씩 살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듯 하네요. 이로써 룩스메뉴의 설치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